이 땅의 평화를
그분을 위해.
목마르다고.
그분을 위해.
도망쳐 보시죠. 목마르다고. 무럭무럭 자라라. 이 땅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.
그분을 위해.
목마르다고. 무럭무럭 자라라.
그분을 위해.
도망쳐 보시죠. 목마르다고. 이 땅의 평화를 무럭무럭 자라라.
그분을 위해.
도망쳐 보시죠. 목마르다고. 무럭무럭 자라라. 이 땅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.
그분을 위해.
목마르다고. 무럭무럭 자라라.
그분을 위해.
도망쳐 보시죠. 이 땅의 평화를. 목마르다고. 무럭무럭 자라라.
그분을 위해.
도망쳐 보시죠. 이 땅의 평화를. 목마르다고. 무럭무럭 자라라. 와, 굉장했어요.